영천소방서는 겨울철 공동주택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인 불나면 살펴서 대피를 적극 알리고 시민들의 화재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밀착형 교육과 홍보 활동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교육은 경로당, 노인대학 등 화재에 취약한 노년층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지역 가수로 활동 중인 가수 한송이와 의용 소방대원들과 함께 노래와 춤을 활용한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소화기, 소화전, 완강기 사용법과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했습니다. 또한 시민들에게 인기 있는 소방 캐릭터 탈인형을 활용해 유동인구가 많은 초등학교와 공동주택 인근에서 등교 및 출근 시간대에 가두 캠페인을 통해 불나면 살펴서 대피, 우리 집 피난 계획 세우기, 대피 공간 확보하기 등 실생활에 필요한 화재 대피 요령을 적극 홍보했습니다. 오범식 영천소방서장은 앞으로도 시민들이 쉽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과 홍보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으며 특히 지역의 공동주택 안전을 강화하고 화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